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쭝교수입니다. 다시금 경기 침체 우려가 커지고 있는 시점에서 국내에서도요, 미국 증시의 이런 흐름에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이미 한 달 만에 코스피가 2,600원 선을 하회하기도 했었고요. 추석 연휴를 앞두고 있는 것만큼 이 수급적으로도 우호적이진 일단 않습니다. 아마 변동성은 조금 더 이어질 수 있어요. 여러분들 유의할 필요가 있겠고요. 자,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샤페론입니다. 우리 샤페론 주주님들, 그리고 한 주라도 갖고 계신 모든 분들, 또 신규로 들어오신 분들도 모두 환영하고요. 끝까지 제 영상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과 확실한 기회도 만들어 보시고요. 이제 9월달 이번 주 안에도 추석 다가오고 있잖아요. 특별한 또 보너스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마지막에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샤페론의 주가 이름은 쭉 내려왔다가 올라갔다가 다시 한번 재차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다시 여기서부터는요, 급격하게 하락 뒤에 V자 반등을 그려주면서 크게 크게 오르고 있습니다. 오늘도 윗꼬리 달린 양봉으로 전일 대비했을 때 10.47%나 크게 상승했고요. 그동안 없었던 거래량도 이렇게 급증하는 가운데요. 지금 주가는 다시 한번 상승 흐름을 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전날 이어서도 다시 한번 급등, 이제 3,300원 선 다시 한번 재돌파했다는 점이겠죠. 내일 좀 빠르게 다시 한번 3,500원 선, 3,590원 뚫을 것으로 보여지는 기세인데요. 당연 내일도 기대가 될 수밖에 없는 거고, 정말 여러분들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덴마크에 기반을 두고 있는 글로벌 제약사 이 노보 노디스크, 최근에 국내 협력사의 미국의 국내 출시 일정 당장 다음 달 10월로 공지를 했습니다. 사실 이미 앞서서 현시총 1천억대인데 대표는 15%인 150억이죠. 150억치 이상의 주식 매수하면 샤페론 기업 인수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바이오 신약, 항암제, 비만, 당뇨, 알츠하이머 치료제 개발을 하고 있는데 앞으로 전세계 아토피 시장 50조 규모입니다, 여러분. 특히 아토피 중증 환자 대상으로 하는 임상 2상, 미국의 FDA 임상 승인을 거치면서 앞으로 이 지분 경쟁 가능성 매우 높습니다. 특히나 이 아토피 치료제 미국의 FDA 임상 2상 안정성을 좀 부여받았기 때문에 이 샤페론이 향후 FDA 산하 안정성 모니터링 위원회로부터 아토피 치료제 또 누겔의 다음 단계죠. 용량, 증량 할 것 없이 임상 시험을 지속할 수 있도록 권고를 받기도 했습니다.
이로써도 누겔의 임상 이상이 또 한층 더 탄력을 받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데, 자, 이런 시점에서 드디어 다시 한번 비만 관련주가 강세를 보이고 있다는 거죠. 특히 인류의 난제가 될 수 있는 이 알츠하이머에 대한 또 K제약 바이오 기업들의 여전한 도전과 그리고 여러 가지의 지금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최근에 주가의 흐름 보세요, 여러분. 충분히 떨어지면서 찍고 난 이후에 저점을 다시 크게 오름세를 보이고 있잖아요. 결국 이런 바이오 종목들은요, 제대로 잘 잡고 하시게 되면 충분히 더 큰 기대감과 함께 그동안의 하락분을 최대한 많이 하면서 올라갈 수 있는 겁니다. 결국 미래가 보이기 때문에 주가는 미리 반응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에 오르고 내리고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결국은 추세를 잡고 올라가고 있는 시점이니까요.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주가가 크게 반등하면서 올라가고 있는 시점에서 앞으로 샤페론이 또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재료, 이슈, 모멘텀, 상승 흐름 지속적으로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는데, 난 여지껏 이 종목을 그냥 가지고만 있어요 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겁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정확하게 앞으로의 매수, 매도 타점과 목표가를 정확하게 짚어드릴 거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다만 내가 지금 어느 자리에 있고 얼마에 지금 매수했는지 평단가를 좀 알려주시게 되면 제가 한 분 한 분 다 피드백을 일일이 다 해드리고 있단 말이죠. 왜요? 입장과 상황이 전부 다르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한 분 한 분 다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다시 한번 중요한 건 뭐다? 여기서부터 오를 수 있느냐 없느냐 그 여부겠다 라는 생각을 하면서 저는요, 여러분들 좀 빠르게 정보를 좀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정보 좀 약하시거나 느리신 분들은요, 위주로 이렇게 좀 빠르게, 샤페론 정보는 무료 010-4984-1710으로 샤페론의 샤페라고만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특히 무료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편안하게요, 문자를 보내시면 되는 거고요. 앞에 보이죠? 010-4984-1710으로 자, 문자로 샤페라고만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오늘의 주가의 상승 기대감은 바로 비만 치료제 상승과 더불어서 이 위고비 출시란 기대가 굉장히 컸단 말이에요. 단숨에 위로 쏙 올라가면서 폭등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시총 1000억대에 불과한 거 아직도 한참 모아 여러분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아직 갈 길이 멀기 때문에 이제 또 미국의 당연히 FDA 중증 이상의 아토피 치료제 임상 이상 승인 가치가 있어요. 지금의 주가 3,000원대 여러분 아니죠. 최소 3만원에서 5만원까지 갈 수 있겠고요.
자, 지금 샤페론은요, 단순하게 비만 치료제만 엮여 있는 게 아니라 이게 당뇨라든지 또 추가적으로 치매와 항암제에 관련된 개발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결국 이달 들어서도 여러분 이런 제약 바이오 종목들이 다시 한번 유동성 장세가 펼쳐지는 가운데 일제의 상승과 더불어서 큰 기대감으로 급등하고 있죠. 그 대표적인 것이 바로 샤페론입니다. 특히나 상장사 중에서는 유일하게 나노 항체 플랫폼 기업이면서 이 ADC와 이중 항체를 잇는 플랫폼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는 점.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건데, 자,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어떻게 작용할지 다 미리 반영된 것인지 어떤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시죠? 가뜩이나 지금 시장 환경이 여전히 변동성도 심하고 불안한 건 맞습니다, 여러분. 당연히 마음이 흔들릴 수도 있고 또 더군다나 앞으로 나올 게 뭐 호재가 나올지 반대로 악재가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요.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차트상 보세요. 이미 반등과 함께 크게 상승하고 있다. 과연 어떻게 더 흘러갈 것인가. 구간에서 여러분 절대로 이렇게 하면 나올 때마다 물량 뺏기거나 털리지는 마세요. 제가 여러분을 위한 이 소통 그리고 추가적인 이 피드백까지 도와드릴 테니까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왜 그럼 정보가 중요하냐? 만약에 이런 확실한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신다면 여러분 딱히 대응하실 만한 게 없단 말이죠. 뉴스 아니면 차트 기사가 전부입니다. 더군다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반드시 주가는 반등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오늘 기점으로 크게 상승한다는 점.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라 그러면 나한테 이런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입니다. 그 결과 여부에 따라서 주가의 향방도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보다 바로 이 자료 재료 상승 모멘텀이라는 거겠죠. 그럼 이제 앞으로 이 종목 관련해서 주가를 띄울 수 있는 이런 재료가 아직도 남아있느냐 남아있지 않느냐 이런 부분인데, 보신 것처럼 강력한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여러분들은요 부담 갖지 마시고, 자, 샤페론 정보는 무료입니다. 010-4984-1710 이 번호로요. 샤페론의 샤페라고 두 글자 남기신 분들에 한해서 빠른 정보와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을 제가 세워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여러분 정말 고생하셨는데요. 고생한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성투의 결과물로 올 한 해 여러분 대박 나시라고 또 특별한 선물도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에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이제 추석 선물 보너스 9월 지금 그리고 당장 반드시 사야 하는 히든 종목이죠. 급등주 딱 한 종목 가지고 나왔습니다. 특히나 이런 분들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정말 손절 없이도 이 수익 낼 수가 있거든요. 바로 이런 분입니다. 현재 내가 이 마이너스 때문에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 계시죠. 그리고 꼭 보면 내가 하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더 이상의 내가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 내지는 최소 원금 확보 및 또 계좌 회복에 좀 도움이 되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제 영상 보시면요, 손절 없이 수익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순간 놓치면 여러분 후회하시거든요. 그도 그럴 것이 지금 저가 매력 핵심주예요. 바닥에서부터 다져지고 있고 특히 대장주입니다. 또 확실한 재료 그리고 이슈가 즐비한 대형 호재가 무려 3개입니다. 이제 9월달이잖아요 여러분. 바닥권 급등 시그널이 포착됐기 때문에 본격적인 대시세가 분출될 수 있는데, 특히 이 종목은 어떤 테마로 엮여 있느냐라는 거죠. 특히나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대왕고래 관련된 석유 테마, 또 제약 바이오 종목들 꿈틀거리고 있죠. 대선 관련주, 이제 11월달 미국 대선을 앞두고 또 여기 정말 어마어마한 중국 자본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자, 9월 급등 테마주로 보시면 되는 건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자, 이 종목은요, 여러분들 강력하게 그 급등주 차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길게 매집하는 구간이 있는데, 특히 거래량이 실려 있는 이 세력 지금 매집 구간이 이렇게 나와주고 있잖아요. 이럴 때마다 크게 크게 상승 흐름으로 결국에는 올라간다. 자, 그래서 이 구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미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요, 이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추세인데요. 강력한 급등주 차트를 보이면서요, 현재 이렇게 또 세력을 매집하고 있다 보니까 자, 이런 구간은 반드시 나온다. 특히나 이 최저점에서부터 매수를 할수록 시간이 경과되면 경과될수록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의 수익은 더 크게 증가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바로 자, 태성이라는 종목대, 자, 이 종목도 여전히 매집을 거친 이후에 자, 오름세를 보이면서 크게 상승하는 패턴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 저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 진짜 빠르게 올라가면서 이렇게 고점에서부터 수익을 보셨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 이렇게 태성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 이렇게 매수할수록, 그쵸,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미리 가져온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요, 특히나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는데 바로 유보율이 4000%다 라는 거죠.
보통 한 기업이 1000% 이상만 돼도 충분히 무상증자 이슈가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되어 있는데요. 또 애초에 유보리 이 정도면요, 세력들 가만 안 있죠. 이미 세력주 매집 완료되어 있는 상태고요. 이 말은 뭐다? 100% 상승할 수 있는 슈팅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다라는 거 여러분 빨리 이해하시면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굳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세력이 개입하지 않을 이유가 없겠죠. 그리고 자본금과 자본총계도 튼튼합니다. 그 말은 뭐다? 한번 슈팅 나올 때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더구나 또 분절주입니다. 여러분 물량이 거의 없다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애초에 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새로운 기사나 뉴스 떠서 뭐 MA 인수합병 한다 이런 얘기 나오기 전에 그때 정말 늦습니다. 그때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 걸어놔도 여러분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미리미리 가져온 건데 이제 정말 무상증자 공시 발표 임박과 더불어서 현재도 꾸준하게 우상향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종목은요 정말 지금이 바로 기회가 된다라는 거. 올해 9월에 템버거 주도 테마라고 보시면 되는데 특히 석유와 제약과 바이오, 중국 자본까지 지금 다 엮여 있는 종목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 딱 한 종목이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정말 지금의 기회를 반드시 잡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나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한테 꾸준하게 감사에 대한 인증샷 보내주고 저도 괜찮습니다. 서로 서로가 이렇게 윈윈하면 너무 좋은 거니까요. 늘 감사드리고 있고요. 지금도 여러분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나도 9월에 정말 수익을 좀 얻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시고 자 이렇게 쭝교수와 또 함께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크게는 텔레그램방과 카톡방 제가 운영하고 있어요. 아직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텔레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게 되면 010-4984-1710으로 제 텔레그램방 들어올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니까요. 놓치지 마시고요. 뿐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또 카톡방도 또 이렇게 열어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실시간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궁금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망설이지 마시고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자 고민하지 마시고 자 앞에 보이는 번호 자 010-4984 자 1710 이 번호로요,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급등주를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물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릴 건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절대로 부담 갖지 마세요. 편안하게 보내시면 되는 건데요. 이제 여러분들은요, 앞으로 특히 9월 한 달 내내 자 이렇게 큰 템버거가 될 수 있는 종목 미리 좀 받아보셔서 정말 기분 좋은 추석 명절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앞으로도 꾸준하게 여러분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